왜 이렇게 좋아?
아니, 삼 데스야, 삼 데스.
몰라요? 저는 근데 실바람 분배 체력에 해서
막 공기 뭐냐 뭐 원거리 물딜 없으면 큰일 날 것처럼.
약간 생기라는 고정관념이 아직 있어요. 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직.
근데 이렇게 돼 보니까 진짜 이제는 조합이 참
음.
조합이 필요가 없네.
그렇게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그냥 개인이 딜 잘하는 게 중요한
음. 근데 용용은 좋다.
<laughs>
아, 미터기 합산됐어.
아, 용몽이 더 좋아. 용몽. 응.
신보가 없어요.
이거 조금 늦어요?
이제 터뜨려 주시면 되긴 할.
아, 용몽이 최고야. 음.
안 갚으면 제가 넣었어요.
보이스.
조금 뺄게요. 아우. 음.
면실 나와요?
왜 나도 나도 받을 줄 아는데. <laughs>
여기겠지? 에이씨비비?
열한 개 들어갔어요.
시와씨. 쫄리기 왜 그래요?
알았어요. 그냥 버려요. 끝이에요. 반대로. 비네요.
한 개다 이제.
아, 쏘리, 쏘리.
힐할게요.
비싸게 발라요.
이제는 꽂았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거 괜찮아요.
차, 차.
어.
가능? 나이스.
그러니까. <laughs> 너 방금 어떻게 살았?
쫄렸다.
어?
어?
어,
살려줘요, 살려줘요.
일단 살려요. 네, 다이나모. 괜찮아요, 괜찮아요.
끝이라.
제가 차 아래, 차 아래 용기사. 아씨, 플라이.
왜 죽으셨지?
용기사지 둘 다. 응.
피가 없었나?
상관없어. 한 이 데스까지는 괜찮아.
아, 이 데스까지 괜찮아.
응.
그리고 아까 내 만화가 없어서 내가 죽어가지고.
응.
유래님한테 정비할게.
아, 나는 B R U
아, 맞다.
교란 들어가요?
얼슨피리.
어, 오른쪽? 본버? 사진 나와요? 좀 내려와 주세요, 나머지.
이거 limit 제가 써요? 아, 네. 아, 그래도 그냥 뭐, 네. 잘 나온 판 한번 달려봐요. <laughs> 네.
개인 밑에.
아,
보여주세요.
Wait. 저 내다 먹을게요, 그냥. 필요 안 해도 돼.
아, 이거 힐 왜 했지?
D 없어졌어요. C, C, C.
깨지면
좌우
하냐, 하야, 하야.
이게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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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보고 있어요.
왼쪽으로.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나왔어.
나이스.
네.
제가 안 가서 먼저 나와요? 제가 안 가서 먼저.
교란 들어가요.
야전 밟아요. 성수랑 야전 간다.
넉백 좀.
세피로트. 저예요. 저 위로 갈 거예요.
오른쪽. 존버.
아,
이거, 예, 그래도 돼요.
쉬어요, 쉬어요.
네, 쉬운 거예요. 들어가요?
쉬어요.
아, 사기 한번 미리 가봐.
팔가 바꿔가요?
네, 일부러 갖고 와야 돼요. 됐어요.
네, 저 이쪽 위치 있을게요.
아, 이거 돌가보 조금 멀, 조금 잘못 가요.
상관없어요. 빨리 깰게요.
괜찮아요.
나 여기.
그런 거 신경 쓰지 마.
유래님 그냥 보스 치세요. 이거 괜찮아요. 위험한, 위험하면. 오케이.
일 받으러 오세요.
사기 감아요, 한번.
음. 탱일 좌우.
아, 이거 소마님 힐 되겠네.
음.
응, 아껴야겠다.
저 여기 감옥이에요.
쉐어.
쉬어요.
저, 네.
교란 들어갈 거예요.
보이세요?
가지고.
와요. 올려줘요.
아, 잠시만. 아, 아.
뭐야, 불불 못 받았나? 아니지.
아니, 타겟팅 틀렸어, 타겟팅. 그래서 안 갚으면 안 들어갔어.
깜짝
네.
사기 감아요.
탱버 맞을 때쯤에 limit 들어가요.
자, 이거 다음 좌우에 좌우. 창에 바로 올릴 거예요. 힐하지 마세요.
네.
limit 들어가요.
왼쪽.
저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알아서 깨.
왼쪽으로 오세요. 어.
괜찮아요. 신경 쓰지 마.
음.
알아서 잘하더라고.
아니, 님을 신경 쓴 거예요, 치와와.
취향이.
<laughs>
<laughs>
탱버 조심하세요, 범위.
네.
오케이.
이제 앞으로 갈게.
기도 십 초. 기도 십 초.
세로.
세로.
새로예요.
네.
빨간색이 붙어요, 보스한테.
바로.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거기 있어.
기도 올라갔어요.
피닉스 나와요.
가세요.
모여봐요.
안가품 제가 넣었어요.
아, 사기 됐어요. 또 올려주세요.
탕약 나중에 마지막 탕약 콜 좀.
아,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걱정 마세요. 이십육 도 엄청 세요, 지금.
교란 들어갈 거예요.
잘하고 있어요. 어썸 퓨리. 어썸 퓨리. 아, 이제 잘해. 이제 사람들 잘해.
자, 사기 받고 나가세요.
필요 없어.
사기 받고.
잘 봐요. 아,
하나.
괜찮아, 괜찮아. 안에 연결 풀로 돼 있어서.
잠시만요. 이동, 신경 쓰여. 이동.
인때 괜찮아, 인때 괜찮아.
다, 다 해줄게.
이동. 이동.
불불.
세피로트 봐요.
뒤로 가서 맞추세요.
위로 올라와요, 조금.
신경 썼어요.
오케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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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파요, 아파요.
뭐예요?
뭐야요.
세알가랑 사기 감아야 돼요.
안가품 넣었어요.
아파요.
컨솔레이션도 들어갔어요.
이때 실바람 무조건 가서.
보이스.
아, 맞고 사기.
네.
불불 칠 거예요.
자, 뱅감 해줘요.
어.
네.
미셔너리 들어갔어요.
이번 견제 제가 넣을게요.
모이세요.
교란 넣어주세요.
피오님 다음 거 써주세요.
자, 사기 받고 나가요. 사기 감아요, 두 개.
좀 아파요.
괜찮, 괜찮. 자, 이번에 딜러 같이 도는 거. 네, 딜러가 본진이에요. 이동.
유린 한 칸 뒤야.
이동.
오케이. 넘어가요.
이동.
넘어가, 넘어가.
이동.
넘어가, 넘어가.
좌우, 좌우.
좌우 봐요, 좌우.
오케이.
나전 깔아놓을 테니까 될 수 있으면 밟아주세요. 일단 오른,
오른쪽.
오른쪽 있다가, 오른쪽 있다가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요.
네. 넘어가요.
넘어가, 넘어가.
아, 사기 감아요, 이거.
네.
오케이.
만화 관리하는
교란 들어가, 이거 끝난,
도발, 도발.
어, 이거 나 멀리 갈게요. 혹시 나 한 대 칠 것 같아요.
아, 이게,
어, 튀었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랬어요.
네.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남아있어요. 생존기 남아있어.
견제, 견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heal up 되면은 도발할게요.
자, 준비 십 초 뒤 탕약.
아니, 도발, 도발 먼저 해, 도발 먼저 해, 그냥.
오케이, 오케이.
탕약 십 초 뒤, 탕약 십 초 뒤.
반가품 넣었어요. 제가 넣었어.
교란 넣었어요?
자, 사기 감아요.
모이세요.
사기 받고 나가세요.
오케이. 끝. 탕약 드세요.
방향 없다, 나. 슈퍼테를 먹었다. 안전빵 칠래.
<laughs> 이동.
일 번.
이동.
무조건 슈퍼 에테리얼.
이동. 오 초 뒤에 일어난 게. 이동.
네. 지금 들어가요.
이동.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들어오시고.
좌우 봐주세요.
좋아요. 완전. 좌우만 봐요. 끝났어요. 좌우만 봐요, 좌우만. 판정 느리니까 먼저 가지 마요. 왼쪽 보다가 넘어갈 거예요. 넘어가요. 지금 넘어가요. 힐만 해줘요.
어, 괜찮아. 저
힐만 해줘요.
힐했어, 힐했어.
야전 깔려 있어요.
limit 제가 써요.
태아가 켰어요.
네.
네.
밖에 미셔너리 들어갔어요?
저, 아.
계단 피갈 있으면 다 넣어주세요.
하기 계속 감아요, 저 그냥.
네, 네.
네.
차가 쳐주세요, 같이.
네.
빨리 감아요.
오케이, voice.
맞고 불불.
아,
Limit 지금 들어가요.
아니, 아니요. 이제 진정해.
계속 heal up, 계속 heal up, 계속 heal up.
어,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내단도 있으면 그냥 쓰세요. 마지막에 어차피.
자, 사기 한 번 더.
음.
마나 없다, 씨바. 아, 몰라.
수고, 수고. <laughs> 네.
어, 됐어, 됐어. 마나 없어.
아, 깼어, 깼어.
에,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깼어. 아, 씨발, 똑같은 새끼다.
아, 씨발.
아, 눈물 난다.
나 스타게이저, 씨발.
아.